구독, 좋아요.
안녕하세요. 음, 오늘은 카페 제빙기를 좀 청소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저희가 겨울 기간에는 좀 휴식 기간을 갖다가 봄이 도래하면서 이제 오픈을 하는데, 뭐 카페부터 해서 야외부터 해서 오픈 준비를 지금 뭐 이, 삼월 중에 계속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제빙기를 아, 스팀으로 해서 청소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하단에 필터를 좀 분리를, 필터를 빼서 세척을 해줘야 되고, 어, 이쪽은 이제 솔을, 솔로, 어, 긁어내려서 안에 먼지를 좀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. 이 뒤쪽에 보면은 나사 두 개가 있는데, 나사 두 개를 풀어줍니다. 이렇게 나사 두 개가 풀어줘야지 이게 탈착이 돼요. 그 다음에 뒤를 들어서 앞으로 이제 빼서 이거를 분리를 시켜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, 요 커버를 분리를 해주면 되고, 이쪽으로 이제 물이 들어와서 여기서 얼려서 밑으로 이제 떨어지게끔 해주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앞부분 나사 두 개도 풀어줍니다. 그럼 이게 이제 커버가 분리가 돼요. 이것도 이제, 이제 세척을 해줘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이 얼음이 떨어지는 음, 판이고, 이것도 이제 세척을 해줘야 되고, 이 안에 노즐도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이 노즐도 분리를 해줘서 세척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안에 이제 물이 있는데, 이게 저희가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, 그리고 마개죠. 여기 이제 물이 빠져나가게끔 이 마개를 빼주고, 아, 이제 스팀으로 청소를 해보겠습니다. 제빙기 청소가 끝났습니다. 안쪽까지 해서 깔끔하게 세척을 했고, 어, 위에 또 했고, 이제 이 안쪽으로 해서 청소가 마무리돼요. 안에 필터만 이제 체결하면 되고, 나머지는 역순으로 조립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얘네들은 이제 개수대에서 다 세척을 미리 해서, 어, 놓은 상태고, 역순으로 조립을 하도록 할게요. 일단 얘를 먼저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마개를 밑에서 껴줄게요. 얘를 껴주고, 아, 얘를 껴줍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얘 방향으로 해서 넣어주고, 이 뚜껑을 닫아주고, 덮개를 앞에서 씌워줍니다. 그 다음에 맨 위에 뚜껑을 닫아주면 됩니다. 이쪽 나사 두 개를 조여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필터를 세척을 했고, 필터를, 어, 이쪽에
풍세 관광농원은 야외 인피니티 수영장과 실내 미온수 수영장.
그리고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돌담 오두막과 풀옵션 룸 등 다양한 컨셉의 공간들.
아이들이 좋아하는 트램폴린과 농구, 사격 등 오락시설이 가득한 곳.
음식 반입과 취사 가능한 풍세관광농원으로 놀러오세요.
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껴주시면 돼요. 위에서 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제빙기 청소가 끝났습니다. 어, 제빙기 그 청소할 때 저는 이제 스팀으로 고압으로 해서 청소를 했고, 어, 알코올로 해서, 어, 모두 좀 세척해주는 형태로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